예레미야 7장 30절에서 8장 3절. 참담한 죄, 참혹한 결말. 오늘 말씀 묵상에서 제게 주신 말씀은 30절에서 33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유다 자손이 나의 눈앞에 악을 행하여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집에 그들의 가증한 것을 그어 집을 더럽혔으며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 도벳 사당을 건축하고 그들의 자녀들을 불에 살랐나니 내가 명령하지 아니하였고 내 마음에 생각하지도 아니하니라.
내 마음이 무너질 때 님을 찾게 되었고 불안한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날이 이르면 이곳을 도벳이라 하거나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라 말하지 아니하고 죽임의 골짜기라 말하리니 이는 도벳의 자리가 없을 만큼 매장했기 때문이니라.
마음에 수많은 기도드리며 눈물 흘려도 어디로 갈지를 몰라 두려운 맘에 가는 길 멈추네.
이 백성의 시체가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밥이 될 것이나 그것을 쫓을 자가 없을 것이라는 구절을 통해 죽임의 골짜기에 대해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었던 것은 탐욕에 눈이 멀게 되면 욕심을 절제하고 이웃과
아직 내가 모자란가요?
나누며 살라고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멀리하게 된다는 것과 그 대신 탐욕을 채워주겠다고 다가오는 우상에 빠지게 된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었습니다.
아픔을 모르는 건가요? 정말 이런 내가 싫어서, 외로운 내가 싫어서 당신 앞에 투정 부리고
우리가 이러한 오늘 말씀을 통해 기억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을 위한 성전에 1월 성진을 위한 제단을 쌓고 우상을 세워서 그곳을 더럽힌 데서 드러났던 사건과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해 패륜을 저질렀던 사건을 기억함으로써 탐욕을 채우기 위해 아랑곳하지 않았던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 버리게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게 나를 위한 건가요?
또한 우리가 가지고 싶은 것들이 있다고 해서 남의 것을 탐해서도 안되고 우리 스스로의 노력으로 가지려고 노력해야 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하지 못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그 사람들을 나무랄 수 있어야 하고 그릇된 행동이라고 가르쳐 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행복만을 줄 순 없나요? 정말 가는 길이 험해서 너무 많이 아파서 두 손 모아 당신 앞에 나 기도합니다.
우리가 그러한 우상숭배와 같은 모습을 보이게 될 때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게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용서해 주시지 못할 정도의 상황까지 몰고 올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앞으로의 삶 속에서 탐욕스러운 마음을 가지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주실 것들을 우리 스스로의 노력으로 가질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해 주세요.
너무나 아팠던 날들이 다 지나가고 이제야 그날들의 이유를.